판결.
걸리적거려.
구원자님, 제게서 눈
상대해주는 것도 여기까지야.
길었던 고독을 새로운 힘으로 가무의 힘 남김없이 개방하겠어.
영원한 안식을 집행하겠습니다. 봐주지 않아.
도망칠 수 없을걸?
가무의 힘에 거역하지 마.
운명의 판결에 굴복하세요. 안식 없는 모든 영혼에게 죽음의 이름으로 영원의 죄를 사한다.
구원자님, 제게서 눈 떼시면
하늘로 솟아올라라.
도망칠 수 없을걸?
운명의 판결에 굴복하세요.
가무의 힘에 거역하지 마.
눈부신 황금을 보여드리죠.
걸리적거려.
상대해주는 것도 여기까지야.
영원한 안식을 집행하겠습니다.
길었던 고독을 새로운 힘으로.
구원자님, 제게서 눈 떼시면
걸리적거려.
길었던 고독을 새로운 힘으로.
도망칠 수 없을걸?
구원자님, 제게서 눈 떼시면
걸리적거려. 영원한 안식을 집행하겠습니다.
어딜 보고 있는 거지?
운명의 판결에 굴복하세요.
유리를 수호하는 실록의 힘.
구름은 용을 따르고 창은 산천을 가르네.
걸리적거려. 압도해드리죠.
도망칠 수 없을걸?
영원한 안식을 집행하겠습니다. 걸리적거려.
길었던 고독을 새로운 힘으로.
구원자님, 제게서 눈 떼시면
상대해주는 것도 여기까지.
영원한 안식을 집행하겠습니다.
가무의 힘에 거역하지 마.
하늘로 솟아올라라.
압도해드리죠.
도망칠 수 없을걸?
영원한 안식을 집행하겠습니다. 하늘로 솟아올라라.
길었던 고독을 새로운 힘으로.
판결.
도망칠 수 없을걸?
운명의 판결에 굴복하세요.
구원자님, 제게서 눈 떼시면
하늘로 솟아올라라.
가무의 힘에 거역하지 마.
당신에게만 특별히 보여드리도록 하죠.
상대해주는 것도 여기까지야.
영원한 안식을 집행하겠습니다. 봐주지 않아.
눈부신 황금을 구원자님 제게서 눈 뜨시면
보여드리죠.
하늘로 솟아올라라.
상대해주는 것도 여기까지야.
영원한 안식을 집행하겠습니다.
이렇던 코드군 새로운 힘으로.
죽음이 다가오는 소리. 내게 들리나? 상대해주는 것도 여기까지야.
유리를 수호하는 실록의 힘.
봐주지 않아.